안녕하세요, 여러분, 미들에이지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좋아하는 맥시 스커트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해요. 맥시 스커트 들어보셨나요? 발목 위까지 오는 긴 기장의 스커트로 정말 멋지죠. 특히 키가 작아서 이런 스타일 어떻게 입어야 할지 고민하셨던 분들, 오늘 영상에서 꿀팁을 드릴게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맥시 스커트는 여러분의 허리와 엉덩이를 예쁘게 보여주면서 동시에 다리 라인도 자연스럽게 가려줘요. 그래서 하체에 자신 없는 분들도 걱정 없이 입을 수 있어요. 하지만 너무 타이트하게 입는 건 피해야 해요. 너무 조이지 않는 스타일로 몸매를 부담 없이 예쁘게 연출할 수 있거든요. 그럼 맥시 스커트 어떻게 입어야 할까요? 맥시 스커트는 무릎 아래에서 시작해서 발목까지 내려오는 A라인 형태로 다리를 길어 보이게 해주는 마법 같은 아이템이에요. 이 스커트 하나로 여성스럽고 우아한 매력을 한껏 발산할 수 있답니다. 중년 여성분들에게도 정말 잘 어울리고 편안한 디자인으로 어떤 행사에도 잘 어울려요. 여러분도 이 스타일리시하고 편안한 맥시 스커트로 멋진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그럼 지금부터 영상 시작할게요. 중년 여성분들이 맥시 스커트를 멋지게 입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해요. 맥시 스커트는 스타일링하기 정말 다양하고 멋진 아이템이랍니다. 지금부터 여러분께 완벽한 룩을 연출할 수 있는 몇 가지 팁을 드릴게요. 첫째, 맥시 스커트와 잘 어울리는 상의를 골라보세요. 하늘하늘한 쉬폰 블라우스나 가볍게 입을 수 있는 튜닉, 그리고 몸에 딱 맞는 멋진 셔츠가 좋아요. 이런 조합은 여러분을 우아하고 스타일리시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둘째, 스커트 모양을 잘 선택하세요. H라인보다는 A라인이 좋아요. A라인은 여러분의 다리를 길어 보이게 하면서도 우리의 장점을 더 돋보이게 해준답니다. 셋째, 색상에도 신경 써보세요. 블랙과 화이트는 기본이지만 베이지나 네이비 같은 색상을 선택하면 룩의 생동감을 더할 수 있어요. 상의와 스커트의 색상을 맞추면 더 세련된 느낌을 줄 수 있답니다. 넷째, 프린트나 패턴을 고민해보세요. 은은한 프린트나 패턴이 있는 맥시 스커트는 룩에 포인트를 줄 수 있어요. 플로럴 프린트나 geometric 패턴으로 여러분만의 스타일을 표현해보세요. 다섯째, 레이어링으로 멋을 더해보세요. 가벼운 카디건이나 블레이저, 데님 재킷을 레이어드하면 편안하면서도 스타일이 돋보여요. 여섯째, 액세서리로 포인트를 주세요. 대담한 주얼리나 멋진 핸드백으로 여러분의 개성을 뽐내보세요. 마지막으로 신발은 스니커즈나 샌들, 플랫 슈즈로 편안하면서도 캐주얼한 느낌을 줄 수 있어요. 조금 더 포인트를 주고 싶다면 멋진 블록힐을 선택해보세요. 이렇게 여러분만의 맥시 스커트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 멋진 여러분의 스타일 기대할게요. 중년 여성분들께 딱 맞는 맥시 스커트 고르는 법, 이렇게 해보세요. 맥시 스커트는 착용감도 편안하고 스타일도 다양해서 정말 좋아요. 사이즈와 스타일을 잘 선택하는 것이 중요한데 여기 몇 가지 팁을 공유할게요.
먼저 엉덩이 사이즈를 기준으로 스커트를 고르세요. A라인 디자인이 대부분이라 허리는 조금 여유있게, 엉덩이는 딱 맞게 선택하는 것이 좋아요. 평소 입는 사이즈대로 가거나 조금 여유 있는 사이즈를 고르면 딱 좋습니다. 너무 꽉 끼거나 너무 헐렁하지 않게 말이죠. 스커트 길이는 발목 바로 위가 이상적이에요. 이렇게 하면 다리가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키가 좀 작으시다면 힐을 신어 다리를 더 길어 보이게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랍니다. 소재도 중요해요. 코튼은 일상복으로 적합하고 쉬폰은 우아하고 여성스러운 느낌을 줘요. 장난스럽고 매력적인 느낌을 원한다면 플리츠 스커트, 시크하고 매혹적인 분위기를 원한다면 맥시 스커트를 추천해요. 색상과 패턴도 자신의 스타일과 체형에 맞게 골라보세요. 날씬해 보이고 싶다면 세로 패턴이나 어두운 색을, 포인트를 주고 싶다면 대담한 프린트나 색상을 선택해보세요. 편안한 착용을 위해 신축성 있는 허리밴드나 조절 가능한 허리띠가 있는 스커트도 좋아요. 이렇게 하면 허리를 조이지 않고도 딱 맞는 핏을 연출할 수 있답니다. 마지막으로 상의를 고를 때는 스커트 스타일과 잘 어울리는 것을 선택해보세요. 몸에 맞는 상의나 블라우스는 스커트 안으로 넣어 입으면 균형 잡힌 실루엣을 만들어주고 루즈한 튜닉이나 하늘거리는 블라우스는 편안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한 느낌을 줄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만의 맥시 스커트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 키가 작은 중년 여성분들도 맥시 스커트로 멋지게 스타일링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몇 가지 팁을 적용하면 다리를 길어 보이게 하고 아름다운 실루엣을 만들 수 있답니다. 먼저 신발과 상의의 색상을 맞춰보세요. 같은 색상을 선택하면 시각적으로 다리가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예를 들어 상의와 같은 색의 신발을 신으면 통일감이 생겨 다리가 더 길어 보일 거예요. 상의로는 크롭트 톱이나 몸에 잘 맞는 블라우스 혹은 부드러운 라인의 셔츠를 선택해보세요. 이런 스타일의 상의를 입으면 시선이 위로 올라가 상체가 더 길어 보이는 효과를 줄 수 있어요. 하이 웨이스트 스커트도 추천해요. 하이 웨이스트 디자인은 다리를 더 길어 보이게 해줍니다. 상의를 스커트 안으로 넣거나 허리에 벨트를 착용하면 이 효과를 더욱 강조할 수 있어요. 색상은 같은 톤을 고르는 것이 좋아요. 단색룩이나 비슷한 색상의 조합은 전체적으로 통일감을 주어 몸매를 더 날씬하고 길어 보이게 만들어줘요. 스커트 선택할 때는 세로 패턴이나 슬릿이 있는 디자인을 고르세요. 이런 스타일은 시각적으로 슬림하고 긴 다리 효과를 줍니다. 크고 화려한 프린트나 가로 줄은 피하는 게 좋아요. 키를 작아 보이게 할 수 있거든요. 신발은 살짝 굽이 있는 웨질이나 낮은 블록 힐을 선택해보세요. 특히 누드톤의 신발은 피부와 어우러져 다리를 더 길어 보이게 해줘요.
이런 팁들을 활용하면 키가 작은 중년 여성분들도 맥시 스커트를 자신있고 멋지게 소화할 수 있어요. 자신만의 스타일로 멋진 맥시 스커트 룩을 완성해보세요. 중년 여성분들 맥시 스커트로 스타일리시하게 멋을 내고 싶으시다면 이렇게 해보세요. 맥시 스커트에 어울리는 아이템 몇 가지를 매치해보는 거예요. 이 아이템들이 여러분의 스타일을 더 돋보이게 해줄 거예요. 편안하면서도 멋진 힐을 활용해보세요. 조금만 굽이 높아도 실루엣이 길어 보이고 맥시 스커트의 멋을 더 살릴 수 있답니다. 벨트로 포인트를 줘보세요. 허리에 벨트 하나로 의상에 변화를 줄 수 있어요. 와이드 벨트나 멋진 statement 벨트로 대담하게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 목걸이도 좋아요. 긴 목걸이나 펜던트 스타일로 시선을 아래로 끌어당겨 다리를 길어 보이게 해줄 수 있어요. 너무 과하지 않은 심플하고 우아한 디자인을 고르세요. 작은 가방을 선택하세요. 크로스백이나 체인 스트랩이 달린 작은 가방으로 멋을 내보세요. 균형 잡힌 비율과 세련된 느낌을 더해줄 거예요. 모자도 잊지 마세요. 챙이 낮은 모자로 날렵한 외모를 연출할 수 있어요. bucket hat 대신 페도라를 선택해보세요. 귀걸이는 스터드나 작은 후프가 좋아요. 너무 크지 않은 디자인으로 얼굴과 목선의 시선을 집중시켜줄 수 있어요. 팔찌나 시계로 손목을 장식해보세요. 고급스러운 팔찌나 메탈 시계로 은은한 멋을 더할 수 있어요. 이렇게 멋진 아이템들과 함께라면 맥시 스커트를 입고도 스타일리시하고 돋보이는 코디를 완성할 수 있어요. 캐주얼하게 연출하고 싶다면 심플한 상의와 슬립온 슈즈를, 여성스러움을 강조하고 싶다면 힐과 블라우스를, 편안하고 차분한 룩을 원한다면 데님 셔츠나 카디건, 앵클부츠를 매치해보세요. 스타일을 새롭게 발견하고 자신감 넘치는 모습으로 변화하는 것에는 시간이 늦었다는 건 없어요. 여러분도 멋진 스타일을 찾을 수 있으니 저와 함께 새로운 스타일에 도전해보아요. 다음 영상에서 더 많은 팁을 공유할 테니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